이 그림의 이름은 금지에 피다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그림은 화면의 대부분이 비어있는 듯 보입니다. 짙은 황금빛 바탕 위에 왼쪽에서 뻗어나온 한 줄기 가지, 그리고 그 위에 조심스럽게 피어난 하얀 꽃들만이 존재합니다. 이 그림에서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무언의 여백입니다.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아니라 아직 말하지 않은 시간처럼 느껴지는 여백입니다. 화가는 이 넓은 공간을 채우기보다 비워둠으로써 우리가 숨을 고를 자리를 마련해 줍니다. 가지의 선을 따라 시선을 옮기면 꽃들은 한꺼번에 피어 있지 않습니다. 어떤 꽃은 활짝 열려 있고 어떤 꽃은 막 피어나려는 순간에 머물러 있습니다. 이 모습은 마치 각자의 속도로 시간을 살아가는 존재들을 은유하는 듯합니다. 배경의 황금빛은 화려하기보다 깊고 낮습니다. 빛나는 색이지만 눈부시지 않고 오래된 종이나 비단처럼 시간을 머금고 있습니다. 이 색 위에서 하얀 꽃은 더 조용하게, 더 또렷하게 드러납니다. 이 그림에는 바람도 소리도 움직임도 없습니다. 그러나 정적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. 꽃이 피기까지의 추위, 가지가 견뎌야 했던 시간, 그리고 결국 지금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 보이지 않는 과정들 말입니다. 이 작품은 말합니다. 모든 아름다움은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비워지고 오래 기다린 끝에 조용히 드러난다고. 그래서 이 그림 앞에 서면 우리는 묻게 됩니다. 나는 지금 무언이 가지를 뻗고 있는 시기인지 아니면 조용히 꽃을 피워도 되는 순간에 와 있는지 말입니다. 이 그림은 우리에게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다고, 비어있는 시간 역시 삶의 중요한 일부라고 속삭이듯 전해줍니다. 그렇게 이 작은 꽃그림은 자연을 그린 풍경을 넘어 기다림과 절제의 아름다움을 우리 마음속에 남깁니다.